한미 관세 협상이 타결되면서 산업계마다 명암이 엇갈리고 있는 가운데 국내 건설업계는 직접적 효과가 제한적일 것이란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내수 중심인 국내 건설시장 특성상 미국 진출업체가 적고 해외 수주에서 북미 비중도 8% 수준에 그치기 때문입니다. 미국 테일러 파운드리 공장 준공 시점이 임박한 삼성물산은 미국 프로젝트 비중이 작아 관세 정책 영향이 제한적이라고 밝혔습니다. 다만 반도체나 배터리 공장 등 미국 내 투자가 늘면서 일부 대형 그룹 계열사에는 일감이 생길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. 한국건설산업연구원은 반도체 클린룸 건설 등 하이테크 프로젝트 분야에서는 국내 기업을 통한 미국 공사 물량이 어느 정도는 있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. 하지만 국내 건설사 전반에 돌아올 수혜는 제한적이라는 지적도 나옵니다. 미국 현지 업체를 활용하거나 대형 그룹사 내부 물량에 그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. 자재시장 영향도 미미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철강이나 시멘트 등 주요 건설 자재는 대부분 국내산이고 미국산 자재 수입 비중도 낮기 때문입니다. 업계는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된 점은 긍정적이지만 실질적 영향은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. 뉴스토마토 홍현입니다.